자, 가봅시다. 백사십사 쪽에 필수예제 사 번이고요. 문제를 먼저 봅니다. 우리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백 미터 떨어진 A 지점과 B 지점에서 C까지 떠있는 비행기를 올려다보게, 올려다본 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와 칠십오 도일 때 두 지점 B와 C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친구의 길이를 원하고 있네. 자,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은 사십오 도, 칠십오 도, 이백 미터라고 하는 길이를 알고 있어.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얘는 몇 도가 돼? 백오 도가 되고 여기는 몇 도가 돼? 삼십 도가 되겠죠? 그럼 이 길이와 각도에 마주보는 내용이 완성됐네. 그러면 사인 삼십 분의 뭐가 되니? 이백이라고 하는 수치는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잖아. 사인 사십오 도분의 뭐가 된다? X가 되겠네. 자, 그러면 하나씩 정비해볼까? 첫 번째, 사인 삼십은 얼마니? 이분의 일, 역수가 되니까 사백은 자, 곱하기 사인 사십오로 넘겨올게요. 이분의 루트 이가 바로 x가 돼서 따라서 x는 이백 루트 이가 주어지는 비씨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